어르신들 안녕하십니까? 갑자기 오미크론 확진자가 이렇게 증가하는 바람에 우리가 하던 대면 수업이 중단됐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으로 우리가 하던 대면 수업을 대체하기로 했습니다. 어르신들 그렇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기초반 수업은 우리가 그동안 하던 수업 그거 하시던 학생들 기준으로 해서 제가 이 화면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저희가 기초반에서 하는 수업이 바로 파닉스라는 거예요. 이게 파닉스라는 건데, 파닉스, 제가 하는 수업이 파닉스 수업이에요. 파닉스라는 거는 뭐냐면은 제가 여기 써놨죠. 단어가 가지고 있는 소리와 철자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ABCD 배운 거를 안다고 전제하고 그것을 맞춰서 글자를 만드는 것을 배우는 거고요. 그 글자가 어떤 소리가 나는가 그거를 배우는 것이 파닉스입니다. 여기 파닉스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죠. 우리가 기초반에서 이 수업을 하는데요. 파닉스를 알아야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을 읽을 줄 알고 단어를 읽을 줄 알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알파벳을 배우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혹 알파벳을 모르고 계시는 어르신들은 방법이 없어요. 알파벳은 본인이 스스로 터득하는 방법밖에 없고요. 특별한 기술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본인이 공부하셔서 여러 번 쓰다 보면 알파벳은 자기가 스스로 익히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냥 어디 가서든지 보면 알파벳 쓰는 것은 다 있으니까 하시면 되고요. 알파벳은 선생님이 없어도 혼자 할 수 있지만 파닉스는 좀 다르죠. 이것은 그래도 일종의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그 규칙을 가지고 글자를 만들고 글자를 읽는 것을 배우는 공부가 파닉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영어의 알파벳이 있는데 알파벳을 이렇게 옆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이렇게 연결하면 글자가 만들어지죠. 글자가 만들어지고 글자가 만들어지면 이제 이 글자를 어떻게 읽는 것인가 거기에 대한 규칙을 공부하는 겁니다. 옛날에는 무조건 그냥 외우라 그랬어요. 근데 요새는 이제 그렇게 공부를 하지 않죠. 외우는 것이 아니라 여기 또 규칙이 있어서 조금 좀 향상된 교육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보시면 제가 잠깐 여기 보시면 영어 알파벳은 전부 26개가 있어요. 26개가 있는데 그 중에 모음이 5개, 나머지는 다 자음이죠. 그래서 중요한 게 이 모음인데 모음은 A, E, I, O, U 이렇게 5가지인데요. 요거를 빼고 우리가 흔히 A, E, I, O, U 하는 거 그게 이제 모음이에요. 요거를 빼고 난 나머지 21개가 자음입니다. 자음이에요. 그래서 모음과 자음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말에도 보면 모음은 아, 아, 에, 뭐 아야, 어여 뭐 이런 거 있죠. 이제 자음은 기역, 니은, 디귿 이런 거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글자를 만들려면 자음과 모음이 섞여져야 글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앞에 잠깐 봤지만 여기 빨갛게 쓴 거 있죠. 요거는 모음이에요. 그리고 검게 쓴 글자는 자음이에요. 그래서 글자를 보면 자음과 모음이 어울려져 있어야 돼요. 그래야 글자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음만 가지고는 글자를 만들 수가 없어요. 여기도 보면 자음, 모음, 자음, 모음 해서 자음과 모음이 섞여 있어야 글자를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음과 모음이 중요한 거예요. 요거는 뭐 지나가다가 혹시 많이 보셨겠지만 서울이고 이건 코리아죠. 우리나라를 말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읽어지는가, 이거는 이제 파닉스를 배우면서 천천히 공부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음은 이제 뭐 요거를 뺀 나머지 B, C, D, F, G, H 이런 거 우리가 배운 거 이런 거 이거는 이제 자음이고요. 모음은 이렇게 되는데 영어를 읽을 때는 A, E, I, O, U 이렇게 읽지만 이것이 글자가 되면 이 A로 읽는 것이 아니라 글자로 들어가면 얘가 아나 에 발음으로 바뀌어져 버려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E라고 하지만 글자로 들어가면 에 발음이 나고요. I도 글자로 들어가면 E 발음이 나고 O도, O는 뭐 쉽죠. 똑같아요. O 발음 나고 U는 U도 될 수도 있고 어로 되는 것도 있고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사례가 있는데 뭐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뭐 예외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처음 배우시는 어르신들한테는 파닉스를 배울 때는 되게 이런 식으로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음을 가지고는 글자가 만들어지지만 자음으로는 글을 만들 수가 없어요. 읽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자음 속에 모음이 적어도 하나는 끼어 들어가 있어야 단어가 만들어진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자음과 모음이 합쳐지면은 글자가 만들어지고 그 글자를 어떻게 읽느냐, 그거를 공부하는 것이 바로 파닉스예요. 여러분들이 여기 모음이 5개라는 거, 요 모음은 꼭 알아두셔야 돼요. 많지도 않죠. 5개니까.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아, 에, 이, 오, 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거예요, 이거. 근데 여기 에하고 이하고 많이 헷갈리시더라고요. 알파벳이 아니라 이건 소리 날 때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거를 읽고 어떻게 진행되는가 그거를 이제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럼 단어를 만들면 단어는 어떻게 된다 그랬나요? 자음하고 모음이 합쳐져야 단어가 만들어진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 보면 제가 A하고 N이라는 단어를 두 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두 개를 만들 수도 있고 단어가 알파벳이 첨가되면 3개, 4개, 5개에서 굉장히 긴 단어도 만들 수 있어요. 최소한 두 개, 물론 A자는 알파벳 하나가 단어가 될 수도 있지만 보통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가장 작은 사이즈를 했을 때 두 개가 합쳐지면 이게 단어가 되는 거잖아요. 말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아까 A자가 에 발음이 난다고 그랬으니까 여기 에고, 그 다음에 N은 니은 발음이 나요. 그래서 요 말을 합치면 에에다가 니은이 들어가니까 N이 되는 거예요. 여기 N이에요. 이거를 A, N 이렇게 읽는 거는 알파벳으로 읽는 거고요. 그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파닉스는 그게 아니라 이게 단어라고 생각해서 한 단어를 댔을 때 어떻게 읽느냐, N으로 읽는 이게 A, N, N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말이 단어들 곳곳에 많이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쓴 단어들 있죠. 이 단어 속에 A, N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A, N의 음가는 N이라 그랬잖아요. 이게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단어를 집어넣어서 그냥 말을 이제 만들면 되는 거죠. 여기 보면은 A, N 앞에 M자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M자가 들어가 있으면은 여기 이제 M은 네모 발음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네모에다가 모음은 그냥 받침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M이 네모에다가 여기 N이 있으니까 N이 붙이면 이게 man이 되는 거야, man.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보고 아, 이게 man이구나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 돼요. 이거는 정말 영어 공부하는데 가장 기초가 되는데요. 이 정도만 읽어도 여러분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눈을 떠가기 시작합니다. 이러다 보면은 천천히 길거리에 있는 지나가는 자동차 이름이라든가 지하철역에 있는 지하철역 영어 이름 같은 것도 조금씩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우선 짧은 단어를 이렇게 넣고 거기다가 낱말을 붙여가지고서 말을 이렇게 늘려가는 거죠. 그래서 man.
이렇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C를 집어넣으면 C가 나는 소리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제 키역으로 난다. 키역으로 나니까 키역에다가 A하고 N이 들어가니까 can 해서 can이라는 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 단어를 봤을 때 아, 이게 can이구나 하고 읽어줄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읽느냐고요? 그대로, 그대로 보시면 돼요. 요 원리를 아시면 어떤 단어도 읽을 수가 있어요. C, 그러면 C가 키역 받침 난다. 이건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한꺼번에 이걸 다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하나하나씩 이렇게 배우시면 돼. 아, M 하면은 네모가 나는구나. 네모. 그래서 붙이면 man. C 하면은 이거는 키역이 나는구나. 그래서 붙이면 can. 아, 이렇게 되는구나. 우선 읽는 게 이제 읽어지죠. 근데 이제 요거는 AN이 앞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AN이니까 N이 됐겠죠. 그다음에 끝에 T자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T는 발음이 티귿 받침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N하고 T, ant, ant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앞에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요거는 N이 들어가 있죠. N이 들어가 있는데 앞에 B가 들어가 있어요. B는 비읍 받침이 돼요. 발음에서. 그러면 합쳐지면은 ban이 되겠죠. 그래서 ban, ban. 아, 요거를 딱 보는 순간 아, 이게 ban이구나. 이렇게 이제 알면 돼요. 그러면 이 단어들이 합쳐지면은 문장이 되는 거잖아요. Man, can, ant, ban. 이렇게 하면 이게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문장을 읽을 수가 있어요. 일단 읽는 거 이제 읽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이 공부할 것은 뜻을 알으셔야 돼요. 뜻을 알으셔야 되는데 뜻은 어떻게 알아야 되냐? 이건 단어기 때문에 단어 뜻은 하나하나 자기가 다 외워야 돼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지금 이제 읽는 것만 한번 가지고 한번 해봤어요. 일단 읽어야지 뭐 뜻도 아는 거니까. 이게 man 된다는 거, can, can에다가 ban을 여기다 합치면은 can ban 이렇게 되겠죠. ban can이라든가 이렇게 이제 말을 만들어지는 거예요. 짧은 글자를 알지만 여러 개가 합쳐져도 그대로 읽어주면 긴 단어도 읽을 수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쉽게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읽는 거 한번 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그럼 단어를 어떻게 하면 또 이제 늘 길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면 A하고 M이 들어가 있죠. 그럼 A는 에 발음 난다 그래서 A에다가 네모 들어가니까 M, M 이렇게 되죠. M. 그러면 여기다가 L자를 한번 붙여봐요. L에다가 A하고 M 붙이면 L은 리을 받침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리을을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리을에다가 M을 붙이면 lamb, lamb이라는 단어가 만들어져요. Lamb.
램이 읽어집니까? L자에다가 AM이 붙여서 램이 됐어요. 램이 읽어지시죠? 근데 이걸 조금 더 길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또 P자를 하나 더 붙여봤어요. 그러면 L에다가 AM이 들어가고 P가 들어가니까 P는 티귿, 티귿, 피읖 받침이 나니까 lamp가 돼. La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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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mp. 또 여기다가 또 더 말을 또 붙이면은 뭐 더 이제 길어지는 단어가 만들어지겠죠. 계속 붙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어가 이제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도 기본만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이 글을 읽을 수가 있는 겁니다. Lamb, lamp. 어떻게 좀 이해가 되셨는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여기 연습 문제를 한번 저기 요 원칙을 알아가지고선 여기 한번 어떻게 소리를 만들 수 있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첫 소리, 첫 소리, 이렇게 A자가 지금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요. A자가 들어가는 모음 A가 들어갔을 때 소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M은 아까 네모가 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네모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A는 아까 A가 들어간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굳이 동그라미를 안 쳐도 이게 A지요. 그리고 피읍이 나오니까 P. 그래서 M하고 H하고 P가 합쳐지면 map. 요 그대로 한국말 그대로 붙여 쓴 거예요. 우리 국어는 받침이 있잖아요. 영어는 받침이 없죠. 영어는 그냥 옆으로만 써야 돼요. 근데 우리 한글은 밑에 받침까지 있어요. 그래서 참 좋아요. 한 글자를 만약에 문자 메시지를 보낸다 그러면은 map 하면은 공간이 3개가 차지하잖아요. 근데 우리 국어는 하나면 돼요. 참 좋은 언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단어를 읽었을 때 M, E, P 이렇게 해서 map 이런 단어가 읽어진다. 근데 이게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이에요. 요거를 읽을 수 있는 거 map, map이죠. Map이 읽어지십니까? 자, 그러면 이 map이 무슨 뜻이냐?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한글로 쓰지 않고 그림을 한번 표현해 봤어요. 잘 그리지는 못하지만 그냥 그림으로 표현했지만 어르신들이 이거를 보고 아, 이게 무슨 뜻이구나 그 이해하면 이거 된 거죠. Map은 지도죠. 지도. 그래서 지도를 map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써요. 여러분이 지하철에 가도 보면 뭐 주변 지도 이런 거 있는데 거기 보면 다 영어로 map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네, 여러분이 보시고 아, 이게 랩이구나 아시면 여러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지도라는 거. 요거를 이제 이해하면 여러분들이 공부가 되는 거죠. Map, 읽는 거, 그 다음에 뜻. 이렇게 세 가지. 자, 그 다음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L이죠. L은 리을 받침 나니까 리을이 써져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A가 나와 있죠. A는 에 발음이 나니까 에. 그 다음에 P는 똑같이 여기 P라고 나왔죠. 그래서 P에서 이게 지금 여기 보면 다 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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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에서 앱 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앞에 첫 소리만 바꿔버린 거예요. 첫 소리만 바꿔도 다 보면 앱이라는 단어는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리을이니까 리을에다가 L을 붙이고 피읍을 붙이니까 lap, lap이 되겠죠. 아까는 map, 이거는 리을이니까 lap. 이렇게 글자가 만들어져요. 그럼 lap이 뭐냐? Lap이 요 다리죠. 다리. 제가 여기 그림 그려놨죠. Lap이죠. 그래서 우리가 랩탑 컴퓨터 뭐 이런 거 들어보셨죠? 랩탑 하면은 요 무릎, 요 다리 위에다 올려놓고서 보는 컴퓨터다. 그래서 이제 랩탑이라고 하는데 이게 lap이에요. Lap. 다리. 여기 그림으로 글자로 쓰는 것보다 그림으로 쓰는 것이 훨씬 더 기억이 잘 돼요. 단어를 기초반에서는 특히 그래서 제가 그림으로 그려봤습니다. Lap. 이게 lap이 읽어지시죠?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똑같은데 여기는 C자가 들어갔어요. C 하니까 C는 키역 받침 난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M이 무슨 받침 나고 L이 무슨 받침 나고 C가 무슨 받침 나냐는 요 영상을 보시면서 그때그때 메모했다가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알지 못하면 영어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만 알면 어떤 영어도 읽을 수 있으니까 무조건 외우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게 지름길이에요. 영어 공부하는데. C니까 키역 받침 나죠. 그 다음에 A니까 H 발음 나죠. 그 다음에 P니까 피읍 받침 나죠. 그래서 이거를 딱 합쳐보면 키역에다가 A에서 cap, cap이 되는 거예요. Cap, cap은 모자죠. 여기 보시면 제가 그렸죠. 모자도 여러 가지 형태의 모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자는 앞에 이렇게 창이 있는 조금 캐주얼하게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이런 모자를 캡이라고 그래요. 여기 보면 cap, cap, 왜 이게 캡이 되는지 그냥 무조건 이걸 보고 그냥 cap, cap, cap 하고 외운다고 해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면 훨씬 더 아, 이게 왜 캡이 되는구나 이해가 빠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볼게요. 요거는 G, 그 다음에 A, P 이렇게 나왔잖아요. G, G. 이 G는 우리나라 말 하면 기역 받침이 나는 거예요. 기역. 그래서 기역에다가 이 에, 에 붙이고 그 다음에 똑같이 에니까 P하고 P 붙이면은 이게 갭이 돼요. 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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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갭.
요게 갭이 이제 읽어지셔야 돼요. 그러면은 갭이 무슨 뜻이냐? 제가 지금 여기 그렸죠. 요쪽하고 요쪽 사이에 요 간격, 요게 갭이에요. 요게 갭, 요게 갭입니다. 요 사이에요. 우리 지하철 같은 거 탈 때 보면은 지하철역하고 승강장하고 여기 약간 틈이 벌어지잖아요. 그 갭에 잘못하면 발이 빠질 수 있잖아요. 뭐 조심하라고 이제 mind your gap 이렇게 하는데 요게 갭이에요. 아니면 이거 조금 더 추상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젊은 사람들하고 어린 사람들하고, 나이 드신 분하고는 세대 차이가 있잖아요. 왜? 사는 환경이 틀리고 시대가 틀리니까 아무래도 서로의 간격이 있죠. 그 간격도 영어로 갭이라고 얘기해요. 갭. 또 뭐 시골에 사는 사람들의 생각하고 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생각하고 또 생각이 틀릴 수 있어요. 그러면 서로 다른 사람들과 사람들 사이에 그 간격이 있죠. 뭔가 뛰어넘을 수 없는 어떤 간격이 있어요. 그것을 갭이라고 합니다. 근데 뛰어넘을 수 없는 간격이 있지만 이제 우리가 열심히 영어를 공부해서 우리도 영어를 하게 되면 갭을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앱이라는 말이 들어가서 map, lap, cap, gap 이렇게 여러분이 읽을 수 있다. 요거를 여러분들이 아는 것이 오늘 수업의 목적입니다. 어르신들 어떻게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파닉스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제 규칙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첫 소리, 가운데 소리, 끝 소리, 그 다음에 A자, E자, I자 가지고 말 만드는 거, 이런 거를 이제 영상으로 계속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어르신 감사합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